Hi everyone, welcome back to Shine Your English with 샤이니. 네, 여러분 환영합니다. 자, 우리 이번 영상에서는요, 어떠한 영화의 트레일러 만나볼까요? 바로 로맨스 영화로 아주 오랜 시간 인기 누리고 있는 작품이에요. If Only 들어보셨나요? 보셨나요? 좋아요, 좋아요. 이게 권태기에 있는 커플들이 꼭 봐야 된다, 이렇게도 불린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여러분, 자, 과연 트레일러 중에서 어떤 장면을 우리가 살펴보게 될까요? 만나보시죠.
How in the world did you know that? How in the world did you know that?
In or out, my friend. In or out, my friend.
What happened in the dream that freaked you out so badly? What happened in the dream that freaked you out so badly?
If you had one day left, what would you do? If you had one day left, what would you do?
네, 아, 정말 달달한 것 같아요. 근데 이거 먼저 제가 제목 좀 설명해 드릴게요. 이게 if only잖아요. 우리말로 정확하게 사실 옮기기가 애매해요. 그러니까 사실 이거를 영어 그대로 if only라고 놔뒀겠죠. 근데 이 if only가 언제 많이 쓰냐면 그냥 한번 어, 바래볼 때, 소망해볼 때, 그 일이 일어날 가능성이 거의 없는데 한번 바라기라도 할 때 우리가 if only를 많이 써요. 만약에 이렇게만 될 수 있다면 할 때 if only 하면서 다다다다 연결하거든요. 예를 들어서 뭐 if only I could be with you, I'll be so happy. 내가 너랑 같이만 있을 수 있다면 너무 행복할 거야. 그러니까 나는 한국에 있고 예를 들어 내가 사랑하는 사람은 미국에 있어. If only I could be with you, I'll be super happy. 이렇게 말할 때 써요. 그러니까 이게 정말 if only 뭔가를 바라는구나, 소망하는구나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는 거예요. 알겠죠? 자, 제목의 의미 파악하셨고, 자, 그렇다면 첫 번째 장면 뭐였는지 다시 한번 확인합니다.
How in the world did you know that?
아, 그래요. 우리 이제 남자 주인공이 어, 택시 타고 가는데 얼굴에 이제 근심이 가득하니까 우리 드라이버 분께서 어, 너 지금 이제 이 사랑 문제, 연애 문제 때문에 고민하는 거구나 라고 했어요. 그랬더니 이 남자 주인공이
How in the world did you know that?
대체 어, 어떻게 하셨어요? <laughs> 라고 말하는 거죠.
How in the world did you know that?
네, 재밌습니다. 어, world가 들린 것 같은데 세상? 세계? 그런데 왜 해석이 아까 그렇게 됐어요? 자, 여러분. How in the world did you know that? 이 sentence입니다. 여기서요. In the world를 한번 묶어볼까요? 음, in the world는 세상에서라는 말이 아니고요. 이때는 대체, 도대체, 약간 좀 뭔가가 이해가 안 갈 때 우리 왜 너 대체 그걸 어떻게 한 거야? 이렇게 말하죠. 딱 그 말입니다. 그래서 in the world를 on earth로 바꿔서 표현할 수 있어요. 아, How on earth did you know that? 너 대체 그거 어떻게 알게 된 거야? 라는 말, 말입니다. 자, 여러분 여기 발음 in the world, world 요러한 R 사운드랑 L 사운드가 겹쳐 있는 것을 우리나라 분들이 발음하는 거 되게 어려워하세요. 연습하면 돼요. 근데 먼저 R부터 해볼게요. World. 그 다음에 L 넣어요. World, world, world. 그러니까 wor 할 때는 혀가 말렸다가 L 할 때 다시 딱 펴진다고 생각하면 돼요. World, world. 소녀, girl, girl. 하, 연습하면 됩니다. 이거 근데 잘하셔야 돼요. In the world. 잘하셨어요. 오케이. In the world 대체, 도대체라는 거죠. 음, 이런 거 한번 해볼까요? 야, 너 대체 그거 어떻게 한 거야? How in the world did you do it? Did you do? 놀라면서 How in the world did you do it? 아, 잘하셨어요. 그래서 다시 한번.
How in the world did you know that?
음, 아니 대체 그걸 어떻게 하신 거예요? 내 마음을 어떻게 읽은 거야? 자, 우리 한번 통으로 따라합니다.
How in the world did you know that?
How in the world did you know that?
How in the world did you know that?
How in the world did you know that? 쉐도잉으로 합니다. How in the world did you know that?
How in the world did you know that?
How in the world did you know that?
How in the world did you know that? How in the world did you know that?
How in the world did you know that? 아, 잘하셨어요. Very good. 이제 이 남자 주인공은 약간 British accent가 섞여 있긴 해요. 그런 거 다 감안해서 여러분들이 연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장면 보실까요?
In or out, my friend.
아니, 이건 뭐야? 되게 짧은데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 <laughs> 이런 분들이 많이 있는 것 같은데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
In or out, my friend.
My friend는 들리죠? 어, 내 친구야. 진짜 친구는 아닌데 그냥 친근하게 누군가를 부르는 거죠. 자네 앞에 뭐라고?
In or out, my friend. In or out,
요거였어요. In or out. 그런데 이것을 매끄럽게 하니까 in or out. In or out, my friend.
my friend.
다시.
In or out, my friend.
이렇게 된 거거든요. 아니, 지금 눈으로 보니까 이렇게 쉬웠던 게 왜 처음에 안 들렸을까? 여러분 발음 때문에 그래요. 발음 현상 때문에 그래요. 자, 보시면 in 할 때 n 사운드, 끝에 있는 n 사운드가 뒤에 있는 or, 모음 발음으로 시작하는 친구를 만납니다. 그래서 연음이 되겠죠? In or 아니고 in or.
In or. 그런데 그게 또 끝이 아니라 뒤에 out이라고 해서 모음으로 시작되는 발음이 또 나와요. 그러니까 또 연음되는 거예요. R 사운드가 out이랑 같이 그래서 in or out. Out이 아니라 route처럼 발음, 발음이 돼요. In or out. In or out. 자, in or out 이제 발음이 좀 되죠. 근데 의미가 뭐냐면 in 여기서는 참여를 하는 거예요. 같이 뭔가를 하는 거예요. Or 아니면 out 빠지는 거예요. 한마디로 in or out, in or out. 야, 너 할 거야 말 거야? 너 우리랑 할 거야 말 거야? <laughs> 지금 이 말입니다. 어, 그래서 뭐, 어, 나 할 거야 그러면 I'm in, I'm in. 나 in이야. 또는 나 빠질 거야. I'm out. 또는요, I'm도 빼고 그냥 in 할 거야. Out 안 할 거야. 이렇게도 써요. 진짜 많이 써요. 오케이? 그래서 다시 한번 in or out. 자, 들어봅니다.
In or out.
아, 이제 들린다, 이제 들린다. 그쵸?
In or out.
In or out. 좋아요. 통으로 따라합니다.
In or out, my friend.
In or out, my friend.
In or out, my friend.
In or out, my friend. 자, 쉐도잉 하는 게 여기서는 짧아서 크게 뭐 다르지 않지만 그래도 따라서 말한다는 생각으로 갑니다.
In or out, my frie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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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n or out, my friend. 오케이, 좋아요. 잘하셨어요. 자, 그러면 세 번째 장면 확인할까요?
What happened in the dream that freaked you out so badly?
아, 우리 남자 주인공이 너무나 자기가 무슨 꿈을 꿨다고 하면서 지레 겁먹고 막 뭔가를 못하게 하고 그러니까 이제 이 여자가 묻는 거죠. 아니, 야, 널 그렇게 기겁하게 만드는 꿈에서 네 꿈에서 대체 뭔 일이 있었길래 너 그러는 거니? 이 말이죠.
What happened in the dream that freaked you out so badly?
어, 다시요.
What happened in the dream
Okay. What happened in the dream? What happened? 무슨 일이 생겼는데? In the dream. 꿈에서. 근데 어떤 꿈?
freaked you out so badly?
That freaks you out so badly. 너를 그렇게 badly. 여러분 여기서 badly는 나쁘게 아니에요. 바로 몹시, 심하게. 너를 그렇게 몹시도 freak out 하게 하는 꿈. Freak out 하면 이렇게 뭔가 기겁하다. 또는요, 기겁하게 만들다. 즉 자동사, 타동사 둘 다 다 가능해요. 해석적으로. Okay, that freaks you out so badly. 너를 그렇게 심하게도 이렇게 기겁하게 만드는 그 꿈에서 대체 뭔 일이 있었는데? 라고 하는 거죠. 자, 여러분.
What happened in the dream that freaked you out?
어, 여기 that freaks you out. That freaks you out. 이 부분 발음 보겠습니다. Freaks s, s, s. 다음에 you. Freaks you. You가 아니라 더 이상 you가 아니라 you처럼 되죠. Freaks you.
Freaks you. Freaks you. 어, 너를 그렇게 놀라게 한다, 깜놀하게 한다 이런 거죠. 자, 통으로 듣습니다.
What happened in the dream that freaked you out so badly?
What happened in the dream that freaks you out so badly? 다시.
What happened in the dream that freaked you out so badly?
What happened in the dream that freaks you out so badly? 어때요? Jennifer Love Hewitt 같나요? <laughs> 자, 이제 어, 쉐도잉으로 따라합니다.
What happened in the dream that freaked you out so badly?
What happened in the dream that freaks you out so badly? 다시.
What happened in the dream that freaked you out so badly?
What happened in the dream that freaks you out so badly?
What happened in the dream that freaked you out so badly?
What happened in the dream that freaks you out so badly? <gasps> 잘하셨어요. 조금은 길다면 길 수 있는 문장이었는데 여러분 잘하고 계십니다. 아, 자, 그 다음에 마지막 네 번째 장면 볼게요.
If you had one day left, what would you do?
어, 이런 질문 사실 여러분도 스스로에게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어떻게 얘기했냐면
If you had one day left, what would you do?
음, 정말 이 British accent 되게 멋있게 들리네요. 그렇죠?
If you had one day left,
음, if you had one day left. 자, 너 만약에 딱 one day left, 하루, 네 인생에 하루 남아있다면
what would you do?
what would you do? 그렇죠? 이 부분이 좀 빠르게 지나가죠. What would you do? 너 뭐 할 거야? 너 인생에 딱 하루 남아있으면, 딱 하루만 더 살 수 있다면 뭐 할 거야? 라는 말입니다. 여기 여러분 제일 처음에 발음 이렇게 해요.
If you had
If you had, 그러니까 if가 정말 if 세게 발음이 되지 않고 그냥 거의 f 발음부터 시작하는 것처럼 들리죠. 다시 다시 제 말이 맞는지 보세요.
If you had
그렇죠? If you had가 아니라 if you had 이렇게 들려요. 어, 그만큼 실제로 자연스럽게 말할 때는 이 말하는 화자가 어디를 좀 더 강조하고 싶은지에 따라서 모음 소리가 약화되기도 하고 강화되기도 하고 그런 거예요. If you had, if you had가 아니라 if you had 마치 F 발음처럼 시작하는 것처럼도 이렇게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If you had
그렇죠? If you had, if you had 너가 가지고 있다면
one day left,
one day left, 딱 하루만 남은 하루만 있다면
what would you do?
what would you do? 자, 여기서 여러분 음, 조금은 어려울 수 있는 발음을 제가 체크를 해드릴게요. 자, what would 둘 다요. W 소리로 시작하고 있죠. 근데 이 W 사운드가 어, 발음하기에 한국인으로서 발음하기에 조금 쉽지는 않은 소리예요. 그러니까 이것도 what 아니에요. 그냥 what. 처음에 으 사운드를 좀 넣는다고 생각하세요. What 아니고 what. 으부터 먼저 해보세요. What, what. Very good. 그 다음 것도 W O U L D 이거를 많은 분들이 would 이러죠. <laughs> Would 아니고 would, would. 처음에 으를 약간 넣고 would, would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빨리 발음해도 what would you do? What, what, what 약간 요런 소리가 들리는 거야. What would you do? What would you do? 이거 보세요. 이분도
What would you do?
그죠? What would you do? What would you do? 이렇게 발음이 되는 거예요. 아, 신기하다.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 만약에 너가 뭔가를 가지고 있다면 너 뭐 할래? 실제로 하루만 남은 건 아닌데 그렇다고 가정했을 때 너는 뭐 할래? 해서 이게 지금 가정법 문장이긴 합니다. 그래서 if you had 과거 시제 쓴 거, 그 다음에 what would you do 할 때 would라고 하는 조동사의 과거형을 쓴 게 가정법이라서 그런 거예요. 한번 요 어, 틀 갖다가 문장 몇 개 만들어 볼게요. 음, if you had 무엇, what would you do? 너는 뭘 할래? 네가 만약에 이걸 갖고 있다면 넌 뭐 할래? 이런 뜻이에요. 예를 들어서 음, 야, 너 만약에 친구가 없다면, 하나도 없다면 너 어떡할래? 너 뭐 할래? <laughs> 실제로는 친구 있죠. 근데 만약에 없다고 가정을 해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um, if you had no friends, what would you do? If you had no friends, what would you do? 너 친구 없다면 뭐 할래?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오케이. 자, 그럼 우리 듣고서 통으로 따라서 말해볼게요.
If you had one day left, what would you do?
If you had one day left, what would you do?
If you had one day left, what would you do?
If you had one day left, what would you do? <laughs> 그렇죠? 자, 이제 쉐도잉으로 갑니다.
If you had one day left, what would you do?
If you had one day left, what would you do?
If you had one day left, what would you do?
If you had one day left, what would you do?
If you had one day left, what would you do?
If you had one day left, what would you do? 아, 네, 여러분. Very good, very good. 잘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what, what, what would you do? 천천히 하면 그런데 빨리 하면 what would you do? What would you do? 그렇죠? What would you do? 이렇게 하는 거 연습 많이 해보시고요. 자, 그렇다면 우리 if only에 저랑 같이 연습해봤던 네 가지 장면 마지막으로 쫙 한번 보여드릴 테니까 여러분 듣고서 크게 크게 쉐도잉으로 따라서 말해보세요. Then see you next time. Bye bye.
How in the world did you know that?
In or out, my friend.
What happened in the dream that freaked you out so badly?
If you had one day left, what would you do?